최신 비스포크 로봇 청소기를 찾고 계신가요? 삼성 비스포크 스팀 브이알 칠 엠디 구육오일육 지는 뛰어난 성능과 편리한 사용성을 자랑하는 프리미엄 제품입니다.
Artlist dot i o.
강력한 디지털 인버터 모터와 흡입 플러스 걸레 겸용 타입으로 강력한 청소력을 자랑하며 자동 및 예약 청소 모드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. 사용시간이 세 시간으로 넉넉하며 네 시간 충전으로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럽다는 후기가 많습니다. 필터 세척이 가능하고 먼지통과 오수탱크도 쉽게 관리할 수 있어 위생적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기사님이 친절하고 연동이 잘 되는 점, 사이즈가 적당하고 사용이 편리하다는 평가도 높아 부모님 선물로도 추천할 만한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